Да.
안녕하세요. 드디어 가는가 배.
아니, 카메라를 내 얼굴 쪽으로 하는 건 어떻게 눌리는지 나 모르겠네. 아이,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 가지고 뭘 눌러야 되지? 뭘 눌러야 내 얼굴이 나오는지 모르겠네. 내일 몇 시에 출근하는겨? 아, 아따, 공항 안에 덥다 더워. 땀이 바짝바짝 나네. 공항 안에 아유, 더워서 진짜 반팔 입고 다녀야 된다. 아, 내일 아침에 출근합니까? 뭘 눌러야 되나? 아, 이건 눌러야 된다. 안녕하십니까. 아씨, 머리 좀 정리 좀 하고. 안녕하십니까. 어, 앞머리 정리 좀 하고. 아, 네, 반갑습니다. 재미없이 살만 쫙 빠져갑니다. 살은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빠진 것 같다. 할배 됐죠. 이제 할배 돼도 뭐라 말 못할 나이 아닙니까?
딸내미가 이제 서른하나가 이제 만 나이로 작년부터 하잖아요. 만으로 서른하나? 할배 됐죠. <laughs> 혼자 잼나게 놀거든요. 혼자, 혼자만. 아니요, 다른 사람하고 노는 게 아니라 혼자만 재미나게 논다니까. 나 혼자 놀기 있잖아. 아씨, 나 혼자 놀지. 갈 데도 없고 뭐 맨날 집에서 인터넷이나 하고 그럽니다. 아, 진짜 돼지국밥 먹고 싶다. 근데 먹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. 우울증은 글쎄, 우울증은 뭐 아닐 것 같고요. 우울증 올 만큼 뭐 그렇게 뭐 쓸쓸하거나 뭐 그런 거는 없어요. 하여간 어찌됐든 하루 이십사 시간은 잘 갑니다. 뭐 우즈벡 케이티비. 아따, 그놈의 케이티비는 참말로. 아유. 아니 또 내일 들어가는데 날씨가 많이 춥다면서요. 아, 내일 가는 날이 또 도착하는 날이 되게 또 춥다 그래. 아니, 한번 와서 직접 보라니까 예쁜 애들이 있는지 없는지. 지금이 비수기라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은 사십, 사십 한 일, 이, 삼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사십이만 원 정도?
검색을 해보니까 직항이 사십만 원 초반이면은 연중 싼 편이더라고요. 이제 저기 중국을 거치는 동방항공인가 중국 항공사를 거치면은 삼십, 삼십 몇만 원짜리가 있어요. 근데 한 열여덟 시간인가? 중국에서 좀 음, 머무는 시간이 좀 있더라고요. 직항은 사십만 원대 초반이 좀 싸다고 볼 수 있죠. 그러니까 왕복 한 팔십오만 원 안쪽이면은 어, 좀 싼 편이에요. 보통 한 구십만 원? 조금 성수기에는 한 백만 원 왕복, 백만 원도 넘어갈 때도 있어요. 아유, 재미 하나도 없다. 공항에 좀 일찍 와가지고 뭐 집에 있는 것보다 좀 뭐 재미난 게 있나 싶어가지고 왔는데 재미난 게 하나도 없다. 볼만한 게 없다. 그래요. 필리핀도 그 정도 하죠. 물가가 뭐 많이 올라서 그런가 이제는 싼 거 찾기가 쉽지가 않죠. 따라라라. 휴가는 무슨 휴가? <laughs> 휴가가 어디 있습니까? 아직 뭐 휴가철도 아니고. 이 공항에 올 때마다 좀 느끼는 건데 확실히 이 무슬림 국- 국가다 보니까 이 여자의 활동이 좀 제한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자들은 대개 집에서 그냥 어, 살림하고 애 키우고 애 낳고 뭐 이런 거에 많이 중점을 두다 보니까 이 사회 활동이 많이 없어요. 그래서 공항에 와도 진짜 뭐 거의 한 팔 대 이, 아니 구 대 일? 구 대 일이라고 하면 되겠다. 남자 열 명에 여자 한 명 볼 수 있어요. 그것도 공항에서는 또 외국인, 뭐 한국인을 비롯해서 러시아, 뭐 다른 요 주변의 스탄 국가들 사람들, 뭐 그 정도지. 진짜 여자 보기 힘들다. 버스를 타도 마찬가지고 식당을 가도 마찬가지고 마트를 가도 마찬가지고 이놈의 시장을 가도요. 시장에 가면 여자가 좀 많이 보여야 되잖아요. 시장 가면 한 반반이라. 남자 반 여자 반. 와, 진짜 여자 많아. 아니 아니 남자 많아. <laughs> 방금 딴 생각한다고. 그러니까 한국식으로 보면 현모양처는 맞죠. 음, 우리 칠, 팔십 년대, 뭐 구십 년대까지도 뭐 그랬는데 칠, 팔, 구십 년대 에, 한국 여자 정도 보면 돼요. 어, 뭐 지금 여기 뭐 저기 어 술집이나 뭐 이런 데 가면은 러시아 사람들이 좀 많다 그래. 실제로 러시아 사람들이 좀 많이 진출해서 예, 여기서 이제 뭐 술집에서도 일하고 뭐 버리네요. 사람들이 많이 접속해서 그런가 봐요. 어, 네. 심심해서 공항에서 한번 켜봤습니다. 뭐 재미도 없고, 예, 한국 간다고 공항에 와서 심심해가지고 한번 방송 켜봤어요. 아유, 인터넷도 잘 안 되고, 아이. 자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